지금 임신 삼십 주가 넘었는데 왼쪽 엉치뼈가 아파요. 그리고 몸이 너무 무겁고 다리가 붓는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출산 후 요실금이나 치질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십삼 년차 순산 멘토 둘라 로지아입니다. 여러분, 임신과 출산에 대해서 궁금한 거 너무 다양하게 많으시죠? 오늘은 임신과 출산 신문 십 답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지난번 부부 출산교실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질문부터 볼게요. 현재 임신 중 겪는 가장 불편한 증상은 어떤 거세요? 했더니 임신 소양증 때문에 겨드랑이, 배꼽, 엉덩이, 다리 사타구니 너무 가렵고 화장실 자주 가서 밤에 통잠 자기 힘들고 새벽에 자꾸 깬다. 자, 소양증 때문에 깨는 수도 있지만 화장실 때문에 깨기도 하죠. 자, 임신 후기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자다가 자꾸 깨는 거는 사실 어쩔 수가 없어요. 화장실 가느라 깨는 거니까. 그런데 만약에, 어, 소양증 때문에 너무 힘들거나 소양증 때문에 깬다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 우유를 꼭 끊어주세요. 네. 우유를 끊었을 때 가장 확실하게 네, 일주일 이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그리고 우유를 안 먹더라도 여러분 빵이나 면이나 아니면 과자, 아이스크림 이런 데 우유가 꼭 있어요. 확인하시고 되도록 우유를 지금은 끊어주시는 거, 가공식품도 안 드신다면 소양증은 빨리 좋아질 거예요. 자, 두 번째 질문, 출산 전 언제까지 운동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출산 전 언제까지 운동할 수 있을까? 이거 물어보신 분 진짜 많은데 요즘은 헬스, 피티, 뭐 요가, 필라테스 다양하게 하시죠. 그런데 출산 직전까지 운동하셔도 돼요. 운동하셔도 되고 여러분 진통이 와도 열심히 운동하고 움직이고 먹고 쉬고 이거 계속 반복하면 제가 뭐 한다 그랬죠? 아, 네, 맞아요. 순산한다 그랬죠. 자, 여러분 운동은 끝까지 하세요. 왜? 잘 낳기도 해야 되지만 회복도 잘 하셔야 되니까요. 자, 세 번째 질문. 분만 병원과 집이 사십 분 거리에 있어요. 여러분 사십 분이면 좀 먼가요? 어, 그렇죠. 뭐 십 분 거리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사십 분이면 그렇게 멀진 않아요. 언제쯤 병원으로 출발해야 되냐 이걸 물어보신데, 만약에 초산모다 하면 오일일, 오 분 간격의 진통이 일 분 정도 지속되면서 한 시간 동안 이 패턴으로 잘 오면 이제 삼 센티미터가 열리려고 하는 거예요. 요때 병원 가시면 되고요. 자, 경산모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십 분 간격이라도 좀 여유 있게 출발하시면 되는데 바로 병원에 들어가지 마시고 십 분 간격으로 오거나 십 분 조금 안쪽이다 이렇게 오는데 내가 아직은 진통을 좀 할만하다 하면 물론 집에 계셔도 돼요. 그런데 이제 십 분 간격으로 규칙적으로 온다. 그리고 뭔가 여기에서 강도가 좀 세지거나 이러면 그때는 출발해서 병원에 가시는 게 좋고, 아니면 십 분 간격으로 규칙적으로 올 때 병원 인근에 가서 좀 차도 마시고 주변 산책도 하면서 어, 좀 지내보시다가 병원에 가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질문. 처음부터 삼십일 주까지 계속 역아였어요. 뭔가, 어, 제가 자세를 바꿔야 되나요? 안 좋은 습관이 있는 걸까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실, 어, 삼십일 주 이전 어느 시점에서 역아다 아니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아기가 너무 작아요. 그때는 횡아이기도 하고 뭐 역아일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삼십일 주에 역아라면, 어, 일단은 너무 기대서 앉지 마시고, 그리고 배를 내밀고 걷지 않는지 이런 것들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다만 이제 down dog 자세나 북극곰 자세, 그리고 혹은 구글에서 이제 side lying release라고 찾으시면 어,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을 텐데 그거를 또 따라 하셔도 아기 자세는 좋아질 거예요. 자, 다섯 번째 질문. 현재 임신 중 겪는 가장 불편한 사항이 왼쪽 엉치 쪽에 통증이 있다. 저녁이 되면 다리가 붓는다. 몸이 무겁다. 이러셨어요. 몸이 무거운 거는 임신 막달로 갈수록 계속 그렇긴 한데 컨디션이 조금이라도 좋아져야겠다, 내가 부종을 줄이고 싶다고 하면 가장 좋은 게 운동량을 좀 늘리시는 거예요. 운동을 하시면 확실히 부종이 좀 줄어들어요. 왜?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이 부분 확실히 줄어들고요. 그리고 물 잘 챙겨 드시고, 그리고 왼쪽 엉치 쪽에 통증이 있다, 이거는 환도선다 증상일 수도 있지만 어, 너무 오래 앉아있거나 또 내가 앉아있을 때 자세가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든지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자세를 잘 보시고, 만약에 워킹맘이다 그러면 집에 와서는 꼭 짐볼에 앉아 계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여섯 번째 질문. 아기가 크면 과일은 무조건 끊어야 하나요? 하셨어요. 자, 아기가 큰 경우는 과일뿐만 아니라 이제 단당류, 그러니까 정제탄수화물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 정제탄수화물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빠르게 내리죠. 그리고 몸에 기운도 없어요. 그래서 어, 아기가 큰 경우는 이제 과일뿐만 아니라 이런 정제탄수화물도 좀 절제를 하시는 게 좋긴 하고요. 과일의 경우는 저녁 과일을 일단 안 드셔야 돼요. 오후 여섯 시 이후 과일은 좀 안 드시는 걸 제가 권해드리고, 특히 과일 주스는 너무 안 좋고요. 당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어, 과일을 드신다 하면 사과를 하루에 한 개 분량 정도로 드시는 게 좋고, 베리류나 감귤류 추천드려요. 자, 일곱 번째 질문. 탄수화물은 한 끼당 어느 정도가 적당한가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탄수화물은 한 끼당 약 칠십 그램 정도 드시면 그게 밥 한 공기에 있는 탄수화물이거든요. 근데 보통 탄수화물을 줄인다고 하시면 보통 밥을 줄이고 군것질을 늘리시는데, 차라리 밥은 정량을 드시고요. 군것질을 좀 줄이거나, 군것질은 이제 정제 탄수화물이나 이제 단당류 이런 거 말고 뭐 드시면 좋을까요? 요거트, 견과류, 아니면 뭐 아몬드 버터, 닭가슴살 소세지 이런 식으로 좀 건강한, 어, 간식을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여덟 번째 질문, 호흡법, 출산 시 꼭 알아야 할 사항들, 그리고 출산 한 달 남았는데 뭐 하면 좋은가요? 이게 거의 아홉 번째 질문까지 되겠네요. 자, 호흡법은요, 가진통과 진진통 호흡법이 좀 다를 수 있어요. 가진통 호흡법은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고, 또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고, 요 정도. 진진통도 이걸로 커버가 가능한데 좀 강한 진통이다 하면 낮게 우 이렇게. 그리고 호흡법에 관한 영상은 제 유튜브 영상에 많으니까 여기에 올려둘 테니 참조해 주시고요. 출산이 한 달 남은 상태에서 뭐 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남편과 데이트 많이 하는 거. 자, 두 번째는 막달에 좀 입 터져서 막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아기가 커질 수도 있고 내가 막 살찔 수도 있고. 자, 세 번째는 출산을 잘 할 수 있도록 내 몸 관리를 잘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좀 부지런히, 그래서 운동의 양을 좀 늘리고 강도는 좀 낮추더라도 이게 운동은 하루에 뭐 두 시간 요 정도 느낌으로 쭉 꾸준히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스쿼트 요런 거 많이 하시고, 어, 케겔 운동 이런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열 번째 질문. 열 번째 질문은, 어, 흔히 말하는 자연분만의 부작용, 뭐 요실금, 치질 생기지 않게 하는 노하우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이게 요실금과 치질은 좀 다르죠? 근데 요실금 같은 경우는 자연분만 한다고 생긴다 이것보다도 뭐 일시적으로 자연분만 했을 때 좀 생길 수는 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우리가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나 뭐 술이나 커피도 굉장히 영향이 있고 임신 자체가 요실금을 유발하기도 해요. 따라서 임신 자체가 골반저근을 약화시키긴 하지만 이걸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뭐 해야 될까요? 임신 중에 카페인을 좀 줄이고 오래 앉아 있는 시간을 줄여야 돼요. 그러면 오래 앉아 있지 않으려면 자주자주 일어나서 좀 움직여주고, 어, 좀 여러 가지 다양한 동작들로 운동을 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케겔 운동을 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치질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치질은 이제 임신 중에 변비가 심하거나 그로 인해서 힘주다가 어, 치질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러지 않으려면 물 잘 챙겨 드시고, 그리고 야채 충분히 잘 먹고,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골고루 이렇게 식사를 좀 배분해서 드시는 게 좋죠. 분배해서. 그러니까 이제 아침은 굶고 이제 점심, 저녁 이렇게 드시거나, 아니면 이제 아침이랑 점심까지는 먹는데, 아니면 아침이랑 저녁 먹는데 중간에 대충 때우거나 이런 식으로 드시면 영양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제 변비나 이런 게 생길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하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제가 임신 출산에 관한 다양한 정보들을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부부 출산교실 신청하시면 제가 미리 어떤 점이 지금 불편한지, 출산에서 가장 걱정되는 건 뭔지, 그리고 어, 내가 그 외에 궁금한 사항이 있는지 것들, 기타 등등에 대한 질문을 받아요. 질문을 받아서 이렇게 쭉 답변을 네, 이렇게 해드립니다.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 맘카페나 인터넷 서치하지 마시고 둘라 로지아에게 꼭 문의해 주시고요. 부부 출산교실 놓치신 분들은 매월 첫째, 둘째 주 또는 자세한 일정은 여기 밑에 나오는 네, 주소 참고해서 확인해 주세요. 우리가 궁금했던 임신출산 큐 앤 에이에 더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